자, 양은 냄비에다가 끓이는 이유는 빨리 끓기 때문에 열 전도율이 좋기 때문입니다. 자, 불 켜고요. 자, 김치를 먼저 볶아주는 것이 포인트예요. 자, 식용유 한 바퀴 들어갑니다. 다음에 고춧가루, 미양, 다진 마늘, 소주 밑간한 돼지 앞다리살을 먼저 넣고요. 자, 볶다가, 볶다가, 신김치를 볶다가, 자, 볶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볶는 과정에서 풍미가 더 좋아질 거예요. 그리고 이 돼지고기와 식용유와 김치가 만나서 재료의 깊은 맛을 끌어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볶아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